지금 글로벌 금융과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상상 이상으로 빠른 변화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부의 새로운 규제, 기업들의 대규모 매수, 그리고 새로운 코인의 등장까지. 오늘은 그 모든 흐름을 한눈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시장의 큰 그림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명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정책과 규제. 미국 재무장관은 관세 수익을 미국 부채 상환에 직접 사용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한편 SEC 의장 폴 애킨스는 와이오밍 블록체인 심포지엄에서 프로젝트 크립토를 논의할 예정인데요. 이는 미국의 디지털 자산 정책의 중요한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기관 매수와 기업 움직임. 의료 기업 캔덤는 6억 달러 규모의 비트코인을 매수하며 총 보유량을 5,700개 이상으로 확대했습니다. 샤프링크 게이밍은 14만 개 이상의 이더리움을 사들였고 현재 상장 기업과 펀드들이 이더리움 전체 공급량의 2% 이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흐름은 기관들이 본격적으로 디지털 자산을 재무 자산으로 인정하기 시작했음을 보여줍니다. 새로운 코인과 서비스. 로빈후드는 미국 내에서 SUI 토큰 거래를 개시했습니다. 와이오밍주는 미국 최초로 주정부 차원의 스테이블 코인 FRNT를 출시하며 디지털 달러 실험에 나섰습니다. 또한 TRON이 메타마스크의 native로 통합되어 글로벌 사용자들의 접근성이 크게 확대되었습니다. 시장 트렌드. 글래스노드 데이터에 따르면 현재 모든 비트코인 지갑 그룹이 분배, 즉 매도 국면에 들어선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는 단기적으로 시장 조정 가능성을 보여주지만 동시에 기관 매수세가 이를 흡수하는 모습이 관찰되고 있습니다. IPO와 블록체인 금융 확대. 블록체인 대출사 피규어는 나스닥 상장을 추진하며 디지털 자산 기업들의 본격적인 주식시장 진입 흐름에 합류했습니다. 이는 전통 금융과 블록체인의 경계가 무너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 사건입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이 이 중요한 소식을 함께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큰 힘이 됩니다. 오늘 보신 소식만 봐도 전 세계 금융 질서가 얼마나 빠르게 재편되고 있는지 느껴지실 겁니다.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다음 insight도 절대 놓치지 마세요. 구독은 최고의 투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매일 새로운 글로벌 insight 받아보세요.